요즘 상담해보면 MZ세대분들은 아이패드에 다 적어오시거든요. 무수한 질문들을 다 적어오시고 유튜브를 엄청 많이 보고 가지고 오시는데, 그런 질문들이 상담할 때 큰 도움이 되긴 하지만 그래도 이제 가장 중요한 거는 전문가의 말을 들어보고 이 원장님이 과연 나의 그 눈코를 가장 자연스러우면서도 조화로운 그 느낌으로 만들어줄 수 있는지에 대한 확신이 드는 상담이라면 수술하고 나서 만족도가 크게 높을 것이라고 생각합니다. 성공적인 상담을 위해서는 많은 준비를 하는 것도 중요하지만 직접 내 얼굴에 눈코를 수술해 주실 원장님이 집도의하고 충분히 대화를 많이 나눠서 결정하시길 추천드립니다. 수능 치고 나서 겨울방학이 되면 학부모님들이 이제 어머니하고 자녀분들이 코 상담을 하러 많이 오시는데, 보통 이제 대부분 수험생들은 눈하고 코 상담을 동시에 진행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바쁜 시간을 쪼개서 병원을 여러 군데 이제 상담을 다니시다 보면 헷갈리시는 부분도 많은데, 성형 상담할 때 가장 중요한 거는 결국에는 내 딸아이 또는 수험생분이 과연 이 수술을, 눈, 코 수술을 할 때 내 얼굴에 가장 잘 어울리는가, 그게 가장 중요한 포인트가 되고, 그 중에서도 이제 코 수술 같은 경우에는 정면 효과보다는 측면 효과가 있는 경우가 많고, 연고를 써야 된다든지 실리콘을 써야 된다든지 그런 부분에 대해서 헷갈리는 부분이 많습니다. 그래서 되도록이면 이제 실리콘이나 연골에 대해서 용어 정도만 아는 정도로 공부를 해주시면 도움이 되긴 하는데, 코 수술 상담을 이제 해보면 대부분 환자분들께서 이제 정면에서의 예쁜 연예인 사진을 많이 가지고 오시는데, 상담할 때 도움이 되는 사진은 정면 사진보다는 45도나 측면 90도 사진이 조금 더 상담할 때 많은 도움이 됩니다. 상담하기로 오시기 전에 주변에 이제 가족분이라든지 친구, 가까운 지인 중에 코 수술을 받으신 분이 있으면 그분들한테 직접 이렇게 물어보시면 내가 어떤 코 수술을 받으면 좀 더 도움이 되는지에 대해서 이해가 되기 쉽게 됩니다. 상담할 때 코 수술 같은 경우 옆라인 사진을 가져오시는 걸 추천드리고, 내 얼굴에 잘 어울리게 자연스럽게 할 건지 아니면 나는 좀 화려하게 할 건지, 높이나 라인에 대한 어느 정도 이제 라인을 고려해 보시고, 내가 만약에 나중에 유튜버를 한다든지 연예인을 지원한다든지 방송 쪽 일하시는 분들 같은 경우에는 아무래도 조금 더 자연스러운 것보다는 화려한 쪽으로 하시는 경우도 많기 때문에 종합적으로 고려해 봤을 때 내 옆 라인에서의 높이나 라인, 각도를 자기가 좋아하는 연예인이나 인플루언서라든지 그런 사진을 통해서 상담하는 게 좀 더 큰 도움이 될 수 있습니다.
그 옆라인 사진이나 그런 거 볼 때 주로 어느 걸 보시나요?
네.
보통 코 사진은 옆에서 봤을 때 이 콧대에서 코끝으로 이어지는 라인하고 코끝의 높이, 그 다음에 미간의 높이, 그 다음에 입술하고 비주의 각도, 이렇게 네 가지 정도를 보게 되는데, 보통은 요즘은 직선보다는 직반 라인, 약간 곡선이 들어간 라인을 선호하시고 코끝은 약간 동그란 느낌, 그 다음에 미간의 높이는 실리콘의 높이를 결정하기 때문에 코 상담 같은 경우에는 눈 수술하고 좀 달라서 재료가 되게 복잡합니다. 근데 간단하게 설명해드리면 인터넷이나 유튜브에 많이 나오는데 귀연골을 써야 된다, 뭐 갈비뼈 연골을 써야 된다, 실리콘도 써야 된다고 하시는데 이게 너무 재료가 많고 복잡하기 때문에 이해하시기 힘든데 딱 두 가지만 기억하시면 됩니다. 콧대는 실리콘으로 하고 코끝은 연골로 한다. 그래서 실리콘은 종류가 이제 다양하게 있지만 가장 실리콘의 중요한 건 높이다. 얇은 걸 쓰면 콧대는 좀 자연스럽게 나올 거고, 콧대 실리콘을 두꺼운 거, 높은 걸 쓰면 좀 화려하게 나옵니다. 그리고 코끝에 있는 연골은 이제 세 가지 종류로 나눌 수 있고요. 비중격 연골, 귀연골, 늑연골 이렇게 나눌 수 있는데, 비중격 연골은 여기 콧구멍 안쪽에 가운데 있는 연골이고요. 귀연골은 말 그대로 여기 귀 뒤쪽에서 접근해서 연골을 떼고, 기증늑연골이나 자가늑연골은 갈비뼈 연골의 일종입니다. 병원마다 이제 수술 방법이 조금씩 다르지만 콧대는 실리콘, 코끝에는 연골을 쓰는 이 재료는 크게 변함이 없기 때문에 이 두 가지만 딱 기억하시고 상담 받으시면 저는 헷갈리지 않으실 겁니다.
매부리코 수술은 그러니까 어떤 성형 단어를 알아야 효과적인 상담이 될까요?
매부리 같은 경우에는 이제 옆에서 봤을 때 콧대 중간 부분에 뼈가 이렇게 튀어나와 있는 경우를 이제 매부리코라 그러고요. 매부리코 같은 경우에는 이제 절골이라든지 매부리를 이제 정교한 도구로 이제 깎아준다든지 그런 식으로 진행을 하기 때문에 가끔 이제 상담해 보면 부모님들께서 이제 매부리는 그냥 놔두고 실리콘만 넣으면 안 되냐 이렇게 물어보시는 경우가 있긴 한데, 매부리 같은 경우에는 이제 매부리를 다듬고 절골하는 게 필수적인 술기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휜 코는 좀 복잡하긴 한데 이제 콧대 쪽 뼈가 휜 경우가 있고 코끝에 이제 비중격이 휜 경우가 있는데, 뼈가 휜 경우에는 절골술, 위에 매부리까지 동반된 경우에는 같이 매부리도 다듬어 줘야 되고, 그 다음 코 안쪽이 휘면 비중격 만곡증이 동반되고 하비갑개 쪽이 점막이 부풀어 있는 비염이 동반되기 때문에 그런 경우에는 비염 수술하고 비중격 만곡증 교정 수술도 같이 병행해야 됩니다.
그리고 이제 수술 방법에 대한 단어도 있지 않을까요?
수술 방법이요. 대부분의 성형외과에서 이제 코 수술 같은 경우에는 여기 비주 쪽 절개를 통해서 개방형으로 수술을 하고, 간단하게 이제 실리콘만 넣는 경우에는 비개방으로 접근해서 수술을 진행하는 경우도 있지만, 대부분 코 수술은 개방형 접근법으로 수술을 진행하게 됩니다.
수능 끝나고 그 왜 환자들이 많이 오면 대화도 못하고 그냥 가버리는 환자도 있지 않습니까? 환자가 무슨 뜻인지도 모르고 그런 거에 대한 원장님 좀 이렇게 상황을 정말 뭐 우리도 안 당하고 충분히 그런 상황 어떻게 설명해 주시면.
평일날 상담 오시는 걸 추천드리고요. 토요일이나 이럴 때는 예약이 너무 많이 밀려 있어서 평일날 상담 오시면 좀 더 시간적인 여유가 있을 수 있고, 눈이 됐든 코가 됐든 내가 원하는 스타일의 사진, 정면이나 옆모습 된 사진을 미리 준비하시면 되고, 근데 요즘 다 인터넷 보고 카페 보고 공부를 많이 <laughs> 해서 오셔서 저보다 더 똑똑하신 분들도 많습니다. <laughs> 수능 치시고 오시면 성형외과 상담 많이 돌아다니시면 병원마다 좀 헷갈리긴 한데, 제 생각하기에 상담할 때 중요한 거는 원장님에 대한 신뢰, 병원에 대한 신뢰, 그게 가장 중요한 것 같습니다. 내가 이 원장님을 가장 믿고 내 딸 또는 수험생 내가 이 침대에 누울 수 있겠다, 그런 병원의 신뢰, 그다음 원장님에 대한 신뢰를 바탕으로 한다면 좋은 결과가 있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성공적인 코성형 상담 받으시길 바랍니다. 마블성형외과 김준영 원장이었습니다.